더 넓은 세계를 바라보던 가난한 나라의 시골 소년은 꿈을 이루기 위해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다. 부드럽지만 원칙 앞에선 단호하게, 행동은 뜨겁게 그는 늘 가슴으로 세계를 품었다. 그리고 그 가슴 한켠에는 항상 대한민국이 가장 뜨겁게 자리 잡고 있다.
이제는 안목을 좀 더 국제적으로 다 세계를 향한 안목을 넓히면은 아주 대한민국의 그 젊은 청소년들이 그 전 세계를 상대로 해서 큰 꿈을 펼쳐나갈 수 있는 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